서울시 마포구 합정동에 짝퉁이네 가족과 정품이네 가족이 살고 있었어요. 짝퉁이네는 아빠, 엄마, 짜가 누나, 짝퉁이로 구성되어 있어요. 짝퉁이네는 뭐든지 싸면 된다는 가훈을 갖고 있었지요. 옆집 정품이네로 가볼까요? 정품이네는 아빠, 엄마, 진품이 형, 정품이로 구성되어 있어요. 정품이네는 정품을 사용하는 것이 옳다고 믿고 있어요. 짝퉁이와 정품이의 등굣길. 정품아 안녕. 나 어제 신발 샀다. 우와, 멋있다. 야, 근데 우리 지금 지각할 수도 있어. 빨리 가자. 짝퉁이의 신발 밑창이 떨어졌네요. 지금 몇 시야? 선생님, 학교에 뛰어오다가 신발 밑창이 떨어졌어요. 네 신발을 보니 위조상품이구나. 그러니까 당연히 질이 안 좋지? 앞으로는 위조상품으로 사지 말아야겠어요. 짜가와 진품이는 명동에서 데이트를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 소매치기가 짜가의 백을 훔쳐 달아나 버렸어요. 야, 소매치기야! 그때 소매치기범이 다시 돌아오네요. 아, 왜 짝퉁을 사요? 훔칠 게 없네. 짝퉁이 얼마나 잘못된 소비 행동인지 몰라요? 정품을 사야 우리나라의 미래가 밝다고요. 짝퉁 엄마 오랜만이야. 오늘 동창회 잊지 않았지? 당연하지. 동창회 기념으로 옷 좀 사야겠어. 우리 저기 백화점 가서 옷 좀 보자구. 아유, 저기 너무 비싸. 난 가던 데가 있으니 거기로 갈게.
어머, 짝퉁이네 엄마. 그 옷은 짝퉁이야? 무슨 소리야 그게. 봐봐, 그 치마 밑단이 엉성하잖아. 이거 봐. 짝퉁으로 자기 품격을 떨어뜨리면 안 되지. 그래, 돈 아끼려고 내 양심과 품격을 깎을 수야 없지. 오늘은 짝퉁이네 아빠의 발표가 있는 날이에요. 자, 지금부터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짝퉁 아웃 정품 오케이입니다. 짝퉁 벨트를 쓰던 짝퉁이네 아빠의 벨트가 그만 끊어져 버렸어요. 자네, 벨트를 보니 위조 상품인 것 같은데 우리 팀이 위조 상품 근절을 위해 힘쓰는 것을 알면서 그렇게 위조 상품을 사용해도 되나? 이처럼 위조 상품의 안전성이 보장된 것은 아니네. 앞으로는 안전을 위해 정품을 사용하도록 하게.
하루를 정리하는 짝퉁이네 가족.
오늘 회사에서 짝퉁을 사용하다 망신을 당했단다. 저도 오늘 동창회에서 망신을 당했어요. 엄마, 아빠, 저 정품으로 사주세요. 짝퉁은 질도 안 좋고 인식도 안 좋아요. 그래, 아빠랑 내일 정품을 사러 가자. 싼 것이 절약하는 길인 줄 알았는데 오히려 낭비가 되는구나. 짝퉁은 인식도 안 좋고 아, 국가의 품격까지 떨어뜨리더구나. 앞으로 우리 가훈은 짝퉁 아웃 정품 오케이다.
우리 함께 만들어봐요. 아름다운 세상.